오! 왜요? 아, 이거 싸움 처음 보나 이거 복싱. 가세요 그냥 그. 가라니까. 어이구, 어이구 이렇게 이쁜 여자가 왜 울고 있나? 왜 울어요? 왜 울어요? 헤이 헤이. 왜 이래, 왜 울어요? 왜 울어, 왜 울어? 알았어. 그만 울고. 뭐야 이거 뭐. 아, 그만 울어. 오토바이 오토바이 타는 거. 예, 예, 그래요. 자, 꽃. 꽃이에요, 선물이에요. 나처럼 웃어봐요, 이렇게 활짝. 왜 우는지 얘기 한번 해봐요. 어이구, 이렇게 이거 이쁜 여자가 울면 되나? 여기 여기 벌써 그냥. 아이고 참. 아이고. 이게 뭔 줄 알아요? 아유, 이게 캐치볼이에요, 캐치볼. 아무리 세게 던져도 이게 캐치볼이 받아줘요. 전 남자친구 안 받아줬죠 맨날. 이 캐치볼은 뭐를 해도 다 받아줘요. 추신수가 백육십 킬로미터 던진 공, 이승엽 선수가 맞받아친 공, 시속 삼백 킬로미터 공 이거 다 받아줘요. 손 줘봐요. 아유, 이거 벌써 웃으시네. 자, 보세요. 자, 어때요? 아, 공이다! 오케이, 좋아요. 아이고, 여성분이 많이 못 던지시네. 아, 받지도 못하네 이거.